어디 가나요?
미국.
<laughs> 자기야, 아 해봐. 엄청 많아, 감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완전 맛있겠다.
따봉.
이게 무슨 버거야?
이게 grilled crab. 그리고 이게
먹어봐. <laughs> 어때? 완전 맛있어?
Really good.
나도.
베스트 여빈턴.
치즈. 잠깐, 이거 찍어봐. 여기, 여기 치즈.
음.
치즈 찍었어?
다시 한번 또.
찍고 있어?
음.
음! 맛있어.
How was it?
진짜 맛있어.
컷. 음, 근데
Start. 와우. 감자튀김 이렇게 뜯어 먹을 수 있어요. 맛있게 먹어주세요. 뜯어서 한 입에 먹지 말고. <laughs>
너무 맛있어서 한 입에 먹어야 돼.
알았어. 들어올려봐. 먹어보세요.
음.
맛있어? 어떤 맛이야?
뭔가 치킨버거인데
어.
모든 치킨버거를 통합해서 좀 달라.
그래? <laughs> 알았어. 이게
뭔가 그 맛이 좀 더 풍부한 것 같아. 먹어봐.
알았어. 먹어볼게.
일하면 어디서 일할까?
Honey roasted 비비큐 소스를 발라서 먹어보겠습니다.
어때?
진짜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어.
바삭바삭하고 아삭아삭하고 최고의 햄버거야.
촬영 그만하고 먹자. 안녕.
햄버거 필요 없어.
와우, 진짜 맛있겠네.
육개장도 완전 맛있어 보여.
응.
You guys eat eggs too? Do you want to eat eggs? Fry eggs for you?
Ah, yeah. So good.
Soft. You like soft?
Yeah.
Eat now. A little bit harder, then I can do a little bit harder.
Yeah.
Huh?
Yeah. Uh, you like it, right? Ooh.
You like hard, and then I put a little longer. Now it's soft.
Yeah. Yeah. Wow, I like it. It's soft, yes.
You like soft, huh? Okay. This two is harder.
어. 너무 맛있겠다. 내 사진 다 찍었어.
여빈이가 만든 불고기. 맛있죠?
예뻐.
<laughs> Question이야. 우산이? <laughs> 아.
그러니까 이모 열심히 커피 만든다고 그래.
지금 찍고 있지.
확실하지? 너 이거 이건 아닌 것 같다.
어.
아무리 봐도. 내가 봐도 양심적으로.
<laughs>
이거 이모부 찍어라.
알았어. 와, 이모. 이모 짱이다.
어, 뭐
계란도. 와우.
재밌어.
와.
사진 찍는데요.
아니야, 쓰면서 먹어.
이모부 원미
아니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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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kay, 이모.
찍어라. 에? 이모 것도 찍어라.
음.
이모 뒤집을게.
와.
너희들 진짜 잠만 자고 비디오 찍고 엄마한테 말해라. 이모부가 이렇게 해주는데 너희들 잠만 자고 진짜.
<laughs> 우와.
우리, 우리 칼리는 공부는 했은 게 늦었다 그치? 너희들은 뭐 했어 진짜. 맨날 놀기만 하고 이것들 진짜.
우와.
Sometimes even better. Today is okay. Sometimes even blue, no cloud, all blue, all blue. Today's too, too much cloud. Sometimes blue, really pretty. North
와.
오케이.
앉으세요. 칼리 앉으세요.
와, 너무 맛있겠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와.
왔으냐?
짱이다.
하나.
무비.
뒤집지 않아도 되나?
안타나 밑에 보고
안 보여.
뒤집어.
괜찮아? 비디오 찍고 있어?
아,
열심히 해. 엄마는 찍지 마.
알았어. 헉, 개미!
이렇게 잘라서 각자 가져가 써서 먹으라 그러는 건가?
응. 세령을 잘라. 이렇게 칼리 앉으세요. 여비 넌 앉으세요. 어, 앉았구나 여비.
네. 엄마 사랑해. 아빠도. 혜림여찬, I love you.
I ran into this guy yesterday, came to eat from family. I, I, I know the rest of his family, but I hadn't seen his brother in a while. And I asked him uh, how his brother doing. And he was like, he died yesterday. His brother, he died.
I mean, a young, I mean, young dude, you ain't, you know what I mean? Young dude, you ain't expect to get that.
다 찍었어.
열어를 보고 찍어라.
그래, 열어봐.
아니면 어쩌려고 그냐? 응? 아닐 수도 있다, 영선아.
와, 여기 무슨 카드도 왔네?
아니야, 카드 뭐야?
그러게. 응.
아, 그냥 주는 거야.
왔다.
우와. 우와, 우리 영선이가 기다리던 지갑.
짜잔.
우와. <laughs>
끝났다고 하시는데 왜 안 오시지?
이모부?
네.
힘들지? 이거 샤워하고 와야겠다.
오.
아직 샤워하러 가지 마.
왜, 이모?
일 분만.
응? 일 분만?
맛을 보고 와야지.
맛을 보고 가야지. 김밥 맛보고 가, 영선이.
오케이, 개봉박두. 먹어보자.
네. 이모!
이모.
우리 공항 덕분에 잘 도착하고 여기까지 잘 왔어요.
재밌게 놀다 갑니다.
이모 항상 사랑 듬뿍듬뿍 좋은 말, 가시돋친 말 많이 많이 해줘서 우리를 위해서 응원해주는 이모를 고마워하고 사랑하고 있어요.
가서 진짜 열심히 할게요.
이모, 우리 또 미국 올 테니까 항상 힘내고 힘들 때마다 전화하면은 바로 달려갈게요.
팔월에 봐요.
팔월에 봐요. I love you.
I love you.